다 나간다고. 아, 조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팀 어, 삐삐 뾰뾰뾰뾰님
준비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 목소리 깜지다. 자리야가 캐리력이 높긴 한데 줌바 형이 자리야를 너무 잘 다루잖아, 여러분들. 원래 자리야가 어 줌바 형이랑 다 같이 하면은 줌바 형한테 캐리 받는 것처럼 다 보여요. 왜냐면 진짜 캐리를 하거든. 네, 맞습니다. 캐리 받는 게 맞습니다. <laughs> 와, 인성 나쁘시네. 어, 알에스 형님 어서오세요. 저 배치 여, 여섯 판 남았나? 지금, 아, 일곱 판 남았나?
어린 시절에 여기서 시간을 참 많이도 흘려보냈지.
저도 일단 어, 줌바 형한테 어울릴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해야죠. 더 올라가야지. 오, 듀오 하는 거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알에스 형, 그 뭐야, 몇 판 남으셨어요?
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
잠깐만요. 이 판 끝나고 귓속말로 주실 수 있으세요? 제가 이 판 끝나고 친추해드릴게요. 아, 여기서 친추 가능하구나.
바스 한번 해보죠.
아, 배치 끝났다고요? 그럼 배치 끝나면 나랑 못 보지 않나? 아, 배치 끝나고 오키 오키. 배치 빨리 보고 올게요. 한 두 시간 걸릴 것 같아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시메트라 있어요. 저기 자리야 방백 오십, 이 층에 솔저.
네.
이거 시메트라 포탑포탑 부셔야 될 것 같아요. 나이스! 진입할까요?
저도 그 피 없어요.
두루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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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아따가! 어! 어우 씨. 그 바스티온님 오른쪽에, 바로 오른쪽에, 바로 오른쪽.
솔저 지붕, 솔저 지붕. 네.
안돼.
전투는 계속된다.
아,
아, 내가 그냥 로드호그 무시하고 거점으로 갈걸.
솔저, 어, 뭐야? 오, 뭐야, 방금. 아, 건강사.
가져, 가져. 바로 왼쪽에 리퍼.
가져, 가져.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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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다운.
어, 지옥문이다!
왼쪽, 왼쪽.
와, 미씨. 순간이동기 생겼을 거예요. 아, 일단 한 줄 먹었다. 다행이다. 공은.
저요.
들어오세요.
하나 리퍼 간다, 리퍼 간다.
솔저 저기 로켓 점프로 올라갈 수 있어. 저 궁 아낄게요, 일단.
아, 나 죽었어. 여기서 무조건 먹어야 돼요. 시메트라 공.
와, 큰일 났다. 그냥 궁 쓸걸, 씨. 두 줄 먹나요?
리퍼 개피해요.
이게 원래 저 B 거점에서 궁 쓰는 게 훨씬 더 낫다 생각했는데.
리퍼 다운, 리퍼 다운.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나이스. 아, 버스 받네.
칼을 뽑을 준비가
제 궁을 한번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이거 앞에 로드호그 뺐다.
이거 정면 가죠, 정면.
네, 정면. 저기 지금 메르시 지금 나왔거든요. 바로 정면?
오른쪽 위에 많아요, 오른쪽 위에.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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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아하! 아이고. 저 죽었으면 한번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궁극기만 빼죠, 궁극기만. 아, 이 판 왜, 왜 이렇게 던지는 것처럼 보이지?
리퍼 망령 빠졌어요.
로드호그가 너무 잘 끄네. 이거 만약에 한 번 더 막히면은 저 그냥 궁극기 한번 쓰고 리퍼 고를게요.
파라 밑에, 파라 밑에.
화면 짤, 화면 짤.
위에 파라, 위에, 아, 위에, 위에 리퍼.
가고 있어요.
왼쪽 위에 로드호그거든요. 한 명 지금 솔저 잘랐나 한번 가볼래요?
확인, 확인 갈 거예요.
이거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나이스.
뒤에 솔저 나왔어, 솔저.
칼을 뽑을 준비가 됐다.
바티 지금 빼고 리퍼 하셔야 될 듯.
네, 바스티온 버려요, 지금.
궁극기가 준비됐다.
트롤이 아니라 핑, 핑 때문에 안 맞을 게 맞고 막 그래. 그냥 내가 사리면서 가야겠다.
왼쪽 로드호그.
방벽 한번 채우고 가죠.
저 궁 있어요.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이거 잡아요. 이거 잡고 가요. 나이스.
어, 어.
어?
들어와요, 님들.
한번 짤, 한번 짤. 먹었죠?
왼쪽 자리야, 왼쪽 자리야.
메르시 궁 있어요, 적팀. 피사 피사. 어! 아, 그냥 힐 키트 먹으러 갈걸. 두 칸 먹음, 두 칸 먹음. 메르시 궁도 뺐다. 솔저 no궁, 메르시 no궁.
전투는 계속된다.
저 궁 육십.
궁극기 충전 중이다.
어디로 갈까요? 이 층?
한 명 자르면 이 층 가고 아니면 정문으로. 이거 아나 말고 메르시 가서 우리 부활 저기 궁 다 뺀 다음에 부활 쓸래요? 아, 나노 강해지. 오케이. 나이스 한번 짤.
리퍼 다운, 리퍼 다운, 리퍼 다운.
오우. 저 저 저 피 없어요? 저 피 없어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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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리야 궁 없어요, 뭐.
메르시 메르시
솔저
메르시, 메르시,
짤.
빠졌다.
메르시.
다 부활시켰네. 아, 뭔 놈이 핑이야 자꾸. 저 궁극기 이제 있어요. 한 칸만 더 먹죠?
저도 궁 있어요.
또 또 또 리퍼 리퍼 사운드. 리퍼 어디로 가? 리퍼 정문. 리퍼 짤.
골라 개피. 오.
갈게요.
와라, 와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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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 궁 좀. 고고고고고고. 메르시 어딨어?
나이스.
아, 메르시 잡았다.
메르시 다운, 메르시 다운.
끝났어, 끝났어.
그냥 완막하죠 저희. 안되겠다. 완막을 해야겠어.
메이 하나 고르죠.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개새끼 팀보 와봐.
한 개 감사합니다.
안 들려?
아, 여러분 집중 좀 한번 가볼게요. 우리가 처음에 조합을 약간 이상하게 해서 못 들었는데 지금 이제 조합 좀 좋아졌다. 근데 대신 힐러가 없네.
아, 아, 들리죠?
리퍼님 혹시 루시오 가능하세요? 루시.
네, 들려요. 저 메이 할게요.
오케이. 루시오 극혐임? 아니면 다른 힐러 혹시 하실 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젠야타 good good good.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가죠.
몰라요? 아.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아, 아까 처음 시작할 때 화장실 갔다 왔는데.
반갑군. 復讐が欲するのは復讐に焦がれた者のみ。
뭐라 하는 거지 이거? 좀 깐지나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간단하군. 간단하군.
기다려봐, 이거 넣어야겠다.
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
맞다.
간단하군.
누가 누가 정크랫이라던데?
간단하군. 간단하군.
좋아, 깐지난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왼쪽 뒤. 저기 메이 있죠?
돼지 다운. 위도우 다운.
오케이, good. 어, 누구 왔다.
뭐야?
루시오.
방벽 좀 채울게요.
몰라, 아, 뭐야, 돼지 개피예요.
아, 총알이 없어서 쉬프트를 긁었는데 그냥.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어, 정크랫 나왔어요. 뭔 정크지?
훨씬 나.
어! <laughs> 아, 잠깐만. 아이씨, 이거 정크랫 폭탄 때문에 시프트 끌다가 뒤졌어. 저 궁 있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함께 공격하시죠.
이번 들어올 때 그냥 바로 써볼게요. 메르시 나옴.
오케이.
이번에 그 우리가 정리 다 하고 나서 같이 메르시를 봐야 될 수도 있어.
메르시 다운, 메르시 다운.
그
왼쪽, 왼쪽 위도.
왼쪽, 왼쪽. 솔저도, 솔저도, 솔저도. 방벽 없어요. 맞아요.
반갑군.
궁온
궁극기가 준비됐다.
오른쪽 돼지.
석양이 진다. 얘 열리면 바로 볼 수도 있겠다.
오케이, 확인.
위도 위치 좀요.
저 궁 온이에요.
이 저 잡죠, 저거 위도.
저 궁온. 그냥 궁 안 쓸게요. 좀 아낄게요.
네, 빠져요, 빠져.
끝에 쓸게요, 끝에. 어, 뭐야, 폭탄 남았는데? 디바 나옴.
디바 나왔다, 디바. 디바 돌아요, 디바 돌아, 디바 돌아.
디바 일로 왔다.
왼쪽 로드.
아,
수고해요.
수고요. 아, 아, 뭐야, 나 마이크 끄고 있었어? 아, 수고요.
최종 점수 이 대
아, 마이크 끄고 혼자 말하고 있었네. 바본가? 개꿀. 간단하고. 지지, 지지.
최고의 플레이.
와, 궁각 지렸다. 음. <laughs> 원래 힐러는 고통받이 좀 줘야 돼. 사승이 아니라 일무 삼승.